자, 1번 문제 보겠습니다. 두 집합 xy에 대해서 다음 중 x에서 y로의 함수인 것은, 자, 이 x좌표들을 대입했을 때 y에 있는 원소들이 대응을 해야 됩니다. 자, 마이너스 1을 집어넣게 되면 자, 4. 자, 4가 없죠? 1번은 안 되네요. 자, 2번 보겠습니다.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 없습니다. 안 되죠. 자, 3번은 마이너스 1 넣으면 1, 0 넣으면 0, 절대값이 1 넣으면 1. 따라서 0과 1만 있습니다. 0과 1이 모두 있죠. 3번이 답이 되겠네요. 자, 4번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0보다 큰 같은 값, 그러니까 0이랑 1은 위의 식에 넣으라는 얘기죠. 자, 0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이 나오네요. 근데 마이너스 1이 y에 없어요. 안 되죠. 자, 여기도 보겠습니다. 0보다 큰 같을 때 위의 식 0을 집어넣으면 또 마이너스 1 되네요. 없죠. 따라서 가능한 것은 3번밖에 없습니다.